죽은 줄로만 알았던 손자가 20해가 흐른 오늘 제 발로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저 할머니 맞으시죠? 그 순간 제 심장은 멈춰버리는 줄 알았습니다. 사진 속 그 아이 3살 때 사고로 잃었다고 들었던 우리 손주. 그 얼굴이 성인이 되어 제 앞에 서 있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고 말았죠. 하지만 더 충격적인 건 그 뒤에 서 있던 며느리의 표정이었습니다. 놀람도 기쁨도 아닌 무너져 내린 사람처럼 공포와 죄책감이 뒤섞인 얼굴. 어머니, 그게 사실은. 며느리의 입술은 파르르 떨리고 있었습니다. 20년 동안 절 속여왔다는 걸 알고 있던 걸까요? 그 아이가 죽지 않았다는 것조차 저만 모른 채 살아왔던 걸까요? 20년 동안 아무도 묻지 않았고 아무도 말해주지 않았던 진실. 그날 며느리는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절 용서하지 마세요. 저는 어머니의 손주를 숨겼습니다. 숨겼다니? 그깟 말 한마디로 끝낼 일이 아니었습니다. 내 아들 부부가 저지른 일이란 말인가? 내가 가슴에 묻고 살았던 아이를. 대체 왜? 하지만 며느리의 고백은 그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20년 동안 감춰온 비밀, 그 속에 가라앉아 있던 50억 상속과 아들이 죽기 전 남긴 녹음 파일까지. 그리고 분노와 슬픔 사이에서 흔들리는 제 앞에 나타난 손주의 마지막 한마디는 제 모든 감정을 무너뜨렸습니다. 할머니, 저를 왜 버리셨어요? 그날 이후 우리 가족의 20년 세월이 완전히 뒤집히기 시작했습니다. 돌아온 날 저는 혼란 속에서 며느리와 단둘이 마주 앉았습니다. 아파트 거실의 공기는 숨조차 쉬기 무겁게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정확히 말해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제 목소리가 떨렸지만 제 분노는 숨겨지지 않았습니다. 며느리는 고개를 들지 못한 채 말했습니다. 그 아이 사고는 분명 났어요. 하지만 죽진 않았어요. 그럼 왜 나에게 아이가 죽었다고 한 거야? 며느리는 두 손으로 얼굴을 감싸며 오열했습니다. 어머니, 전 그때 너무 무서웠어요. 병원비도 없었고 아들 당신의 아들도 빚더미였고 그 아이가 깨어났을 때 그쪽에서 입양 보내겠다고 했어요. 누가 그런 소리를. 아드님이에요. 그 순간 제 가슴이 또 한 번 무너졌습니다. 제 아들, 그 착하던 아이가? 하지만 이미 눈 감은 아들을 두고 따져 물을 수도 없는 일이었습니다. 입양 보내면 그쪽에서 치료비도 부담하고 앞으로의 삶도 맡겠다 해서. 그래서 너희는 장례식까지 꾸민 거냐? 며느리는 떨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어머니가 아이에게 마음 주면 더 힘들까봐 제가. 그때 방문 사이로 손주가 들어왔습니다. 그만하세요.
과거 얘기 이제 들을 만큼 들었어요. 그 아이의 목소리는 놀랍도록 차분했지만 눈빛은 차갑게 얼어붙어 있었습니다. 저를 찾으려고 한 적 없으셨죠? 그 질문은 칼날처럼 제 마음을 베었습니다. 저는 곧바로 손을 뻗어 말했습니다. 아니야, 할머니는 죽은 줄 알았어, 정말. 하지만 소녀는 차갑게 몸을 뒤로 빼며 말했습니다. 그 말 믿어볼게요. 하지만 제가 여기 온 건 복수하려고 온 게 아닙니다. 그 말이 끝나자 며느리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손주는 떨리는 숨을 참고 말했습니다. 아버지가 남긴 녹음 파일을 들려드리려고 왔어요. 그 순간 거실의 공기가 완전히 갈라졌습니다. 아들이 죽기 전에 남긴 메시지. 그 속에 무엇이 담겨 있을까요? 손주는 휴대폰을 꺼내 재생 버튼을 눌렀습니다. 잠시 잡음이 들리더니 낯익은 목소리가 스피커 너머로 흘러나왔습니다. 엄마 미안하다. 내가 잘못했어. 아이를 지키지 못해서. 그 순식간에 제 눈에서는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아들이 마지막으로 남긴 육성이었습니다. 그 아이 데려가려고 했어. 근데 그때 무리였어. 우리 형편에. 며느리는 입술을 깨물며 몸을 떨었습니다. 이미 알고 있었던 내용이었겠죠. 그리고 충격적인 말이 이어졌습니다. 병원에서 50억 상속건을 듣고 엄마에게 말하려고 했는데 시간이 없었어. 저는 숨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50억 상속? 그런 이야기는 처음 듣는 얘기였습니다. 이게 뭐냐, 50억이라니. 손주는 조용히 설명했습니다. 증조할아버지, 그러니까 할머니의 아버님이 남긴 재산입니다. 조건부 상속이었어요. 남자 증손자에게 50억 전액 상속이라는. 뭐라고? 그런 게 있었단 말이냐. 손주는 덧붙였습니다. 아버진 그걸 알고 저를 다시 데려오려고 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이미 입양 절차가 끝난 뒤였고 집안 형편도 너무 어려워서. 그때 며느리가 울부짖었습니다. 나 때문이야. 나 때문에. 내가 그 돈 이야기를 듣고 더 말 못했어. 그때 말했으면 어머니가 아이 찾으러 갔을 테니까. 그녀는 바닥에 머리를 박고 울었습니다. 그래서 너는 20년 동안 입 다물고 산 거냐? 제가 물었습니다. 내 죄책감이 너무 커서. 그리고 다시 말할 용기가 없었어요. 손주는 한숨을 내쉬며 말했습니다. 저는 입양된 집에서 잘 자랐어요. 그분들은 저에게 정말 좋은 분들이었어요.
그 말에 그나마 조금은 안도했지만 가슴 한구석에서는 며느리에 대한 분노가 점점 커져갔습니다. 하지만 손주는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는 아직 끝이 아닙니다. 손주는 제 앞에 한 봉투를 내밀었습니다. 오래된 병원 서류, 출생 기록지, 입양 동의서. 그리고 그 안에는 제가 처음 보는 유언장 사본이 들어 있었습니다. 이건? 손주는 말했습니다. 증조 할아버지의 마지막 유언입니다. 유언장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내 증손자가 살아있다면 나의 전 재산 50억 전부를 물려줄 것. 단 친가와 재결합 시에는 추가 재산 20억을 지급한다. 총 70억이었습니다. 그 순간 며느리의 어깨가 크게 떨렸습니다. 그래서 너희는 이걸 숨긴 거냐? 제가 묻자 며느리는 얼굴을 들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진짜 충격은 그 다음이었습니다. 손주의 말이 이어졌습니다. 입양을 흔든 사람은 어머니도 아버지도 아니었습니다. 뭐라고? 그때 작은 아버지가 병원에 와서 저를 데려가려 했어요. 작은 아버지. 저의 둘째 아들이었습니다. 그 사람은 아버지에게 말했습니다. 아이 데려오면 집안 꼴 더 난리 난다. 어머니도 저 아이 보면 더 상처만 받는다. 그리고 돈은 나눠 갖자. 어차피 어머니는 모르고 계시지 않냐고. 저는 그 순간 하늘이 무너지는 줄 알았습니다. 둘째가 그런 말을? 손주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버지는 거절했어요. 그래서 작은 아버지가 병원에 알렸고 결국 저는 해외 입양으로 빠르게 넘어가게 됐습니다. 그 말에 며느리는 소리 없이 울고 있었습니다. 그녀도 그 사실은 몰랐던 것 같았습니다. 저는 몸이 떨려 걸음조차 제대로 떼지 못했습니다. 내내 친아들이 70억 때문에. 제 목소리가 흐느낌으로 번졌습니다. 손주는 제 눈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그래서 20년이 지난 지금 저는 제 뿌리를 찾아오려고 왔습니다. 돈 때문이 아닙니다. 제게 진짜 가족이 있었는지 알고 싶었습니다. 이 말이 끝나는 순간 제 눈에서는 또다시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며느리가 갑자기 눈물을 닦고 말했습니다. 어머니, 사실 저도 숨기고 있던 것이 하나 더 있어요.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가방에서 작은 USB를 꺼냈습니다. 이건 아드님이 돌아가시기 전 저에게 남긴 마지막 영상이에요. 영상을 재생하자 아들이 병원 침대에 누운 모습이 보였습니다.
얼굴은 야위었지만 눈빛은 또렷했습니다. 엄마 보고 싶다. 내가 너무 큰 죄를 지었다. 하지만 아이를 버린 건 나도 그녀도 아니다. 저는 숨을 삼켰습니다. 둘째 형이 엄마 몰래 상속 이야기를 듣고 아이를 없애라고 했어. 며느리와 손주는 동시에 충격에 목을 움켜쥐었습니다. 나 거절했어. 그래서 그는 병원에 압력을 넣었고 아이를 해외로 보냈어. 아들은 호흡을 힘겹게 하며 마지막 말을 남겼습니다. 엄마 미안해. 아이 꼭 찾아줘. 그 아이가 우리 집안의 마지막 희망이다. 영상은 그렇게 끝났습니다. 저는 소리 없이 주저앉았습니다. 내 피부치들이, 내 아들이, 내 둘째가 70억이라는 돈 때문에 우리 집안이 이렇게 무너졌다는 사실. 그런데 손주는 말했습니다. 할머니, 사실 전 이미 알고 있습니다. 뭘? 아버지가 죽기 전 저에게 메일을 보냈어요. 엄마를 지켜달라고. 저는 그 말을 듣고 마음이 완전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날 저녁 작은 아들이 집에 찾아왔습니다. 그는 손주가 온 사실을 이미 들었는지 표정이 굳어 있었습니다. 엄마, 그 애랑 무슨 얘기를 하셨어요? 저는 조용히 USB를 가리켰습니다. 내 형이 마지막으로 남긴 영상이다. 들어라. 영상이 끝나자 작은 아들의 얼굴은 새파랗게 질려 있었습니다. 형이 그런 말을? 너 아이를 해외로 보낸 게 사실이냐? 어머니, 그게 다 집안을 지키려고. 집안? 내 욕심을 지키려 했겠지. 평생 참아왔던 분노가 폭발해 버렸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작은 아들을 밀쳐냈습니다. 내 손주를 팔아넘긴 것과 다름없다. 너는 오늘부터 내 자식이 아니다. 작은 아들은 무릎을 꿇고 빌었지만 저는 그를 다시는 바라볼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손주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할머니, 저는 복수하러 온 게 아닙니다. 저도 가족을 미워하며 살고 싶지 않아요. 그 말에 저는 무너져 울었습니다. 미안하다. 정말 미안하다, 우리 아가. 저는 손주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 손은 따뜻했고 떨리고 있었습니다. 할머니로 받아주실 거죠? 그럼 그럼 그럼. 우린 이제 다시 가족이다. 며느리도 눈물을 흘리며 손주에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미안하다, 미안해. 내가 원하면 평생 사죄하며 살게. 손주는 긴 침묵 끝에 말했습니다. 이제 다시 시작하고 싶어요. 그 말로 20해 동안 끊어졌던 우리 가족의 시간은 천천히 조용히 다시 이어지기 시작했습니다.
20년 동안 어둠 속에 묻혀있던 진실은 결국 모두의 상처를 드러내는 과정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깊은 상처 속에서도 가족이 다시 손을 잡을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사랑이라는 하나의 마음이 남아있기 때문이겠죠. 손주는 이제 제 곁에서 잃어버린 가족의 시간을 하나씩 채워가고 있습니다. 며느리도 매일 후회하며 새로운 시작을 다짐하고 있죠. 돈은 가족을 갈라놓기도 하지만 가족이 다시 하나가 되는 이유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보고 계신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이라면 20년 만에 돌아온 가족을 다시 받아들일 수 있으신가요?